스마트폰 고속충전기 구매 A, B, C. A. 충전방식. B. 충전용량. C. 안전성 입니다. A. 충전방식. 삼성폰은 SFC Super Fast Charging, PD Power Delivery 삼 점 영, PPS Programmable Power Supply 위 충전 방식을 지원해야 하고 퀄콤칩 사용폰은 Qualcomm Quick Charge QC 이 점 영, 삼 점 영, 사 점 영 충전 방식을 지원해야 합니다. B. 충전 용량. 충전 용량은 이십오 와트이고 전압별 출력은 PD 출력 오 볼트 삼 암페어, 구 볼트 이 점 칠 암페어, 십이 볼트는 이 점 일 암페어, PPS 출력 삼 점 삼 볼트에서 오 점 구 볼트 구간에서는 삼 암페어, 삼 점 삼 볼트에서 십일 볼트 구간은 이 점 이 오 암페어입니다. 오천 밀리암페어 스마트폰 충전 시 약 한 시간 소요됩니다. C. 안전성. KC 인증 제품 KC마크 Korea Certification Mark KC 마크를 받은 제품이어야 합니다. 이를 지원하는 대표적인 충전기는 삼성폰 S20 OEM 납품 충전기인 EP-TA 팔백, 가격은 온라인 기준 이만 원 내외. 스피디 SPE-N12PD1P25 가격은 온라인 기준 만원 내외입니다. 감사합니다.